여자랑 얘기할 때든 남자랑 얘기할 때든 사회생활 할 때든 언제든 써먹을 수 있는 상황 코멘트 대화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것만 잘 써도 이전보다는 훨씬 센스 있어 보여서 인기가 더 많은 남자가 돼 있을 거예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남자랑 여자가 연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마지막 연애는 언제냐? 6개월 전이다. 너는 언제냐? 나도 비슷하다. 이렇게 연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보통 여기서 더 얘기를 할 거예요. 이상형은 뭔지, 좋아하는 데이트는 뭔지, 뭐 등등등 얘기를 하겠죠. 그러면 이 상황에서 보통 남자분들은 무슨 주제를 꺼내지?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. 왜냐면 남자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감정적인 대화보다는 정보 교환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대화가 서로 질문만 하다가 노잼으로 끝내기 쉬워요. 그래서 쓸 수 있는 게 오늘 알려드릴 상황 코멘트 대화법입니다. 아까 예시로 돌아와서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. 무슨 얘기를 하고 있죠? 연애 얘기를 하고 있죠. 그러면 그 상황에 대한 코멘트를 해주면 됩니다. 역시 연애 얘기가 제일 재밌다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남자분들끼리 군대 얘기를 하다가 아, 역시 군대 얘기가 제일 재밌다, 뭐 한 시간 내내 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그럼 다음 예시도 한번 보겠습니다. 여러분이 소개팅에 나갔을 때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멘트를 알려드릴게요. 소개팅 나갔을 때 특히 무슨 말 해야 할지 고민이 많을 텐데 이때도 상황 코멘트 대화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상황을 한번 보세요. 소개팅을 하고 있죠. 근데 보통 소개팅은 좀 인위적인 느낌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러면 우리는 전형적인 소개팅 분위기에서 벗어나 보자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훨씬 답답하고 어색한 느낌이 풀어질 거예요. 이렇게 말을 해놓고 여자가 뭐 취미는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보통 남자들처럼 무슨 취미가 있더라 하면서 고민하는 게 아니라 방금 굉장히 소개팅적인 질문이었다, 이런 식으로 상황 코멘트 대화법을 응용할 수 있습니다. 되게 좋죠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도대체 여자를 어디서 만나서 이런 대화법을 써먹냐 하는 고민이 있는 분들은 댓글에 피기너스 무료 코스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신청하셔서 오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